오늘 입고 나갈 슬랙스는 누아르테 슬랙스예요. 어, 누아르테는 저희 언니가 하는 쇼핑몰 앙드트와에서 나온 제작 라인이고요. 언니가 고생해서 만든 첫 슬랙스라서 한번 제 돈 주고 사봤습니다. 따로 비닐 포장은 없고 이렇게 코튼 더스트백에 담아서 줍니다. 저는 muted 카키 색깔로 주문했어요. 이렇게 택도 예쁘고요. 같이 오는 엽서랑 스티커도 있습니다. 펼쳐봤을 때는 이렇게 사이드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음, 또 버클 같은 경우는 가끔 허술하게 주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되게 짱짱하게 잘 만들어놨네요. 또 무엇보다 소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약간 찰랑거리고 그 보풀이 진짜 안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어, 색상은 그레이빛이 돌기도 하고 또 약간 카키빛도 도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걸 입고 나가볼 거예요.
이젠 참지 마세요. 신의료 기술 무릎펜 콘드라. 무릎 주사 콘드라는 손상된 연골을 보호하고 관절 마찰을 감소시켜줍니다. 무릎펜 역시.
정면을 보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그냥 턱을 내려야 턱을 내리고 이렇게 하면 눈을 이렇게 이렇게 뜬단 말이야, 살짝.
음. 근데 거울 없이 그냥 카메라만 보고 있어. 어떻게 표정 지을지 모르겠어.
맞아.
이게 잘 나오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야, 나 어, 이거 치아바타 엄청 크네.
음. 프로필도 맛있겠다.
음. 아, 치아바타도 하나 살걸.
근데 지금도, 지금도 파나 보네. 아, 근데 추가될걸?
치아바타 하나 추가할까?
여기로 들어가면 돼. <laughs> 예쁘다. 야, 이게 육천오백 원이라고? 아니, 나 강릉에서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음.
아무튼 여기다 액세서리 담고.
예쁘다. 반지. 이게 너무 예뻤는데.
응응.
바지가 엄청 많이 들었다.
응.
음, 나와. 나와.
주시고요. 다음은 고양이 자세 할게요. 네발길이 자세에서 골반은 고정, 두 손은 한 걸음 정도.
고민해서 뭐 좌우 내가 걱정할 거 있어요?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서 이 엄지로 골프채를 밀려고 이렇게 돌려서 내려가기 때문에 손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때 이대로 치면 이제 저 산으로 가는 거예요. 손목이 아래 보기 그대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식이에요. 이야기해봐요. 두 번 휘는 것만 빼. 세 번도 안 돼. 그냥 한 번만 휘어요. 휘는 거는. 두 번만. 예? 삼백 미터 칠 수 있어요. 그럼 회원님 채 깨져도 돼요? 예?
사실 제가 골프 가기 전에 언박싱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이번에 산 건 원로그에서 주문한 연청 청바지인데요. 연청 색깔 하나 사고 싶어서 주문해봤는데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연청 색깔이에요. 그리고 소재는 데님치고는 좀 얇은 편이라서 여름에도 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주문한 건 이 밑단 커팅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좀 예뻐가지고 딱 그냥 툭 하고 걸친 듯한 그런 느낌을 좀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그리고 뒤에 청바지 택도 흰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연청 색깔이랑 잘 어울리고 여름에 시원해 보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청바지 주문하면서 같이 산 슬랙스입니다. 뭐 차콜색으로 주문했는데 그 화면에서는 좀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그나마 최선인 각도입니다. <laughs> 아까 청바지는 숏기장을 샀고 슬랙스는 롱기장으로 시켰어요. 아무래도 원로그 모델분이 키가 크시다 보니까 제가 롱기장을 입기에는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청바지는 숏기장으로 사줬고 이제 슬랙스는 또 길게 입어야 예쁘니까 롱기장으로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나갔다 오는 길에 다른 택배 하나도 도착해 있어서 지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엔 크렘므에서 산 블라우스예요. 음, 이것도 좀 약간 바스락거리는 소재예요.
여기 카라가 너무 독특해서 하나 사봤고요. 또 이렇게 귀엽게 어깨 퍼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카라랑 퍼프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서 하나 사봤습니다. 이 셔츠랑 아까 그 슬랙스랑 같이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슬랙스 사고 마침 셔츠가 눈에 들어와서 사봤는데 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돼주겠지.
응. 보여.
제과 냄새.
어. 다리가 이렇게 애매하지? 한번 볼래?
왜 포토 이벤트 했냐? 아니.
음.
셋이서 그렇죠. 더 올려볼게요. 아홉 시. 네. 그렇죠. 좋아요. 네, 맞아요, 회원님. 네. 이번에는 회원님.
들어와. 진짜.
빨리 시켜오겠어.
아, 이러고 나. 아, 아니, 밥 먹고 있었지. 아, 몰랐어. 기다려. 너무 잘한다. 기다려. 아, 졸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진짜 귀엽다.